찬미예수님, Bona쌤입니다. 이 시간에 준비한 수업 내용은 부활시기 제대 장식입니다. 먼저 플로럴 폼 2장짜리 낮은 수반에 폼을 세팅하여 주었고요. 잎새란과 호엽란을 베이스로 한 작품을 제작해 보려고 합니다. 잎의 앞뒤를 깨끗한 물수건으로 닦아 오물 제거를 먼저 해줍니다. 가운데에 주맥을 따라서 두 쪽으로 이렇게 갈라줍니다. 이렇게 갈라줄 때 한쪽에 붙게 되는 주맥은 제거해야지 됩니다. 이렇게 반쪽으로 가를 때 한쪽에 붙어있는 잎새란의 가운데 주맥은 제거해 주고서 화기의 좁은 폭의 한 3배 정도의 길이가 되게 자른 뒤에 수반의 앞뒤로 연결해서 둥근 모양으로 꽂아주어요. 양쪽 끝 먼저 크기를 이렇게 정해놓고 다음으로 중앙에도 같은 패턴으로 꽂아주어요. 잎새란의 앞뒤를 잘 구분해서 같은 방향이 보이게 꽂아줍니다. 이렇게 윤이 나는 쪽이 표면 바깥쪽이고요. 윤이 안 나는 쪽은 뒷면이에요. 그리고 난 다음에 화기 안쪽을 같은 패턴으로 잎새란을 분배해서 채워가면서 꽂아줍니다. 잎새란의 양을 고려해서 적당한 간격으로 배치해줍니다. 가운데 주맥은 꼭 제거해줘야 이렇게 구겨지지 않고 동그랗게 말아줄 때 구겨지지 않습니다. 앞뒤로 살짝씩 깊이감을 느낄 수 있게 비껴가면서 꽂아갑니다. 1차로 잎새란 작업이 이렇게 끝났어요. 이제 여기에 호엽란을 더 보충해 줄 겁니다. 먼저 호엽란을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서 주철사로 묶어줘요. 이렇게 작업한 걸 이 사이에 넣어서 꽂아주는 거예요. 이 방법으로 계속 잎새란 사이사이를 채워가는 겁니다.
그린 소재들도 꽃처럼 형태나 질감이 다양한데 소재마다 가지고 있는 특징을 잘 살리면 개성 있는 작품을 연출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동글동글한 난잎들의 모양이 부활의 느낌을 주지 않나요? 네, 난잎으로 베이스 부분을 이렇게 준비했어요. 여기에 이제 꽃을 넣어 볼게요. 형광색 나는 버터플라이 라넌큐러스를 넣어봅니다. 부활을 상징하는 색이 있다면 대표적으로 노랑과 흰색이 아닐까 싶네요. 부활 시기에는 밝고 깨끗하면서 화려하게 꽃을 꽂는데 그것은 예수님의 부활의 기쁨과 영광을 드러내는 표현입니다. 특히 부활을 상징하는 꽃으로는 백합이 있어요. 부활 백합이라고 하지요. 빛나는 흰 색과 또 나팔 모양의 백합은 자태가 아름답고 향기까지 우아해서 부활을 대표하는 꽃이기도 합니다. 부활의 의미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하나, 죽음을 이기신 예수님의 부활, 그러니까 영원한 생명의 길을 열어주셨다는 의미가 있겠고요. 또 하나, 죄악에서 벗어난 예수님의 부활, 그러니까 세속의 죄에서 벗어난 승리를, 또 하나, 예수님으로부터 예수님께서 부활을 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나도 부활할 수 있다는 그 믿음과 희망을 가지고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게 됩니다. 육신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삶을 믿나이다 라고 신앙 고백을 하면서 복음 말씀에 따라 열심히 살아가려고 노력하게 됩니다. 여기에 라넌큐러스 대신에 꽃은 백합이나 또 다른 화려한 예쁜 꽃을 넣어서 부활의 기쁨을 표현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아이디어를 미리 제안해 드리는 것 뿐이에요. 화기 주변의 베이스 처리도 각자 제대에 맞도록 이끼나 또 돌 등을 활용해서 연출해 주면 되겠어요. 저는 지금 차콜 가루를 깔아주고 있습니다. 부활의 대표적인 상징인 병아리도 이렇게 한몫할 수 있게 놓아 보았습니다.
곱슬 버들도 이렇게 수직으로 넣어 주었고요. 소재들을 다 수직으로 이렇게 꽂아 주어서 부활의 느낌이 나도록 완성해 보았습니다. 사진으로는 작품이 좀 작아 보이네요. 새로운 아이디어라고 생각이 되시면 한번 시도해 보시길 권합니다. 작품의 크기나 꽃의 선택은 더 화려하고 또 웅장하게 하셔서 부활의 기쁨을 최대한 극대화시키면 좋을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작품으로 뵐 때까지 편안하세요.